여러분, 올해 중고등부 회장이 누군지 아십니까?
준서, 준서,
누구죠? 누구요?
준서 예.
예준서.
예, 예준서 형 오빠가 올 한 해 동안 수고한 우리 중고등부 회장님입니다. 자, <laughs>
정말 아무 소리 없이.
내년도 회장은 누구죠?
You have me?
예, 일어서 볼래요, 잠깐? 예. 마스크 잠깐 내려서 얼굴 좀 보여주세요. 예. 자, 예, 저렇게 생긴 친구가 내년에 우리를 이끌어갈 회장님이에요. 예. 예, 그리고 우리 박정희 사장님 잠깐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예.
네.
우리 내년도 중고등부 부장님으로 섬겨주실 우리 부장 지사님 박정희 사장님, 예, 앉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이렇게 세워서 보여드리는가? 여러분, 어떤 자리를 대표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만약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 회장은 아니지만은 중고등 회장을 하라라고 하면은 여러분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어요? 부담, <laughs> 걱정. 예. 그런 마음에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그 자리가 주는 그 책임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사실 우리 솔직한 우리의 모습을 보자고요. 내가 그 책임을 제대로 다 감당할 수나 있는가? 그걸 따져보면 사실 미숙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대표가 되면은 항상 따라오는 게 있어요. 욕. 저는 어찌 보면은 리더가 된다는 것, 대표가 된다는 것은 대표로 욕먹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일어나서 <laughs> 인사를 받은 우리 회장님 그리고 부장사님, 안타깝지만 어떤 분에 있어서 대표로 욕먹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꺼려하고 하기 싫어하고 하는 일인 경우도 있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이게 되게 중요한 일이면서 여러분의 힘과 기도가 필요한 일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좀 명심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제 회장님으로, 부장지사님으로 이렇게 박지영 사님과 우리 한비를 중고등부 대표로 여기게 됐는데, 여러분 위에서 기도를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하실 때 우리 가운데 이렇게 대표를 정하시고 일을 맡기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에도 동일하게 대표를 세우셔서 일을 맡기시곤 합니다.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하나님께서 어떤 식으로 일을 맡기시는가? 선지자라는 존재를 세우시죠. 15절 말씀 보실까요? 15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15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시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형제 가운데 선지자를 세우시는데요. 여러분, 선지자를 왜 세우는가? 왜 세우는가? 뭐로 되어 있죠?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세운다. 18절 말씀에는 뭐라 되어 있는가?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그들을 위하여 일으킨다. 여러분, 어떤 자리, 대표자가 있는 이유는 그 공동체를 위해 세우는 역할이에요. 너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그 공동체를 위해 일하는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되게 영광스러운 분이세요. 우리가 아까 빛 되신 주 찬양을 했는데, 그럼 빛 생각해 볼까요? 빛? 우리가 되게 빛하면 추상적으로 생각하는데 직접적인 빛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직접적인 빛. 빛을 빤히 쳐다보시면 내 눈이 어떻게 될까요?
많이 아파.
<laughs> 그렇죠? 여러분, 태양 한번 몇 초까지 본 적 있어요? 난 한 5초 정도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눈 딱 감으면 그게 계속 남아있죠, 여기에. 눈꺼풀이 막 붙어있는 것처럼. 안 해봤나?
해봤어요.
해봤죠? 나만 한 줄 알았어. <laughs> 사람 다 비슷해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그만큼 빛이라는 게 되게 우리를 이렇게 해를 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강력한 빛이라는 건데, 여러분, 이 빛을 우리가 똑바로 쳐다볼 수 있고 마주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러하세요. 하나님이 영광스러운 분, 영광이 되게 막연한데, 여러분, 이 성경시대의 그 영광이라는 그 용어가 우리는 영광하니까 뭐 빛 이런 거 생각하는데 그 의미도 있지만 무겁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무겁다는 의미. 예. 그래서 그 무겁고 진주가시고 <laughs> 밝게 비치는 그분과 이렇게 만나는 게 사실 좀 부담되고 어렵고, 왜? 우리는 어둠 가운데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읽었지만은 <clears throat> 16절 말씀 보시면은 사람들이 뭐라고 했는가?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너희들이 구한 거다. 곧 내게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느낀 사람들의 요청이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하고 싶어 하십니다. 자, 그런데 가까이 오면 우리는 저는 뒷걸음을 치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오시는 분도 부담스럽고 피하는 우리도 부담스럽고 서로 좀 거리를 유지하면 괜찮을 텐데. 근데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근데 불쑥 접근하면은 굉장히 마음이 힘든 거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있는 존재가 바로 선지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론 오늘날의 선지자는 없어요. 이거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오늘날 선지자가 있다, 사도가 있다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 거짓말입니다. 없어요, 그런 거. 요한계시록의 말씀으로 딱 하나님의 계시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나 하나님께로부터 이런 음성을 받아서 막 말한다? 여러분 다 흘려들으세요. 너의 개인적인 경험이 있으면 좋겠다 하고 그냥 넘겨버리세요. 성경적인 권위 없습니다. 성경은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그 선지자로서의 권위랑 지금 우리랑은 좀 차이는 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을 대신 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을 하실 때 그 원리는 동일하게 오늘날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너를 위해, 그들을 위해. 하나님과 관계할 수 없는 죄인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누릴 수 있도록 마련하신 방법이 바로 선지자라는 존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이 선지자를 세우겠다. 너희를 위해서, 그들을 위해서 일하게 하겠다. 자, 문제는 뭐냐? 선지자 말을 잘 들어야 되는데 <laughs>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권위를 주신 거예요. 어떤 권위를 주시는가 볼까요? 18절 말씀 볼까요? 18절 말씀. 자, 주어를 잘 보세요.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누가 일으킨다고요? 내가. 여기서 나는 누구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일으키신다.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의 말을 그 입에 둔다고요? 내 말, 하나님의 말을 그 입에 둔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들을 지도하고 이끌어가는 책임 있는 역할을 맡은 그런 권위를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말을 잘 순종하고 따라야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의 의도가 잘 전달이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어요? 만약에 제가 여기 서가지고, 물론 선지자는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말씀에 계시된 말씀, 완성된 말씀을 근거로 제가 여러분에게 가르쳐드리고 설명해드리고 적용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받아서 하나님의 의도가 우리 중고등부 가운데, 송탄제일교회 가운데, 여러분이 있는 자리 가운데 펼쳐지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선지자들을 허락하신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뭐냐? 자, 15절도 그렇고 18절도 그렇고 누구 중에서 선지자를 세운다고요? 내 형제 중에서. 내 형제 중에서 선지자를 일으킨다. 자, 이 말이 확 와닿으려면은 잠깐 옆 사람의 얼굴을 보세요. 자, 옆 사람 얼굴을 잠깐 쳐다봅니다. 한 3초만 보세요. 3초만. 안 보는 친구도 있어. 옆 사람 얼굴 3초만 보세요. 자, 이 친구가 이 중고등부를 위해서 일을 한대요. 이 친구가 나의 신앙생활을 도와준대요. 여러분, 뭔가 좋으세요? 걱정이 되세요? <laughs>
좋아요.
걱정이 되는 사람 있나요? 다 좋아요?
네.
마지막 설교인데 이 분위기로는 <laughs> 자, 예. 걱정이 돼요, 사실. 왜요? 딱 봤는데 뭐 보기에도 좀 비실비실 보이고 눈빛도 흐리멍텅한 게 방금 졸다가 일어난 것 같고, 그렇죠? 이런 사람이 과연 나의 신앙을 맡길 만한 사람인가? 여러분, 내 형제 중에서가 바로 그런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게 참 못 믿어 보이고 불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그 선지자가 나랑 비슷하거든요. 나랑 별다를 바 없어 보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이게 마음이 쉽게 열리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저는 목사가 되어서 굉장히 많은 부담을 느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사람들이 목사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제가 지난주에 저의 로망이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나중에 아내랑 뭘 하는 게 로망이라 했죠? 예, 스포츠 댄스. 너무 로망이 있어요. 아, 얼마나 좋을까. 그런데 제가 그거를 지금 하지 못하는 이유? 사람들이 목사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제가 만약 그걸 깨서 어디 갔더니 안 목사가 이상한 옷 입고 <laughs> 흔들고 있다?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하시겠어요, 그분들이? 아, 그런가요? 예. 되게 막 이상한 느낌이 들 거예요. 그렇죠? 아, 물론 그럴 수 있죠. 뭐 요즘 신세대야 뭐 자기 것 즐기면 하는 건데 뭐 어떠냐 하는데 옛날 분들은 어떻게 목사가 <laughs> 나의 신앙을 책임져주고 영적인 지도자가 저렇게 춤바람이 날 수 있느냐 하는 못 믿어 시선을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목사를 가진 이미지. 저는 이게 되게 부담스러웠어요. 저는 그래서 중고등부 설교할 때는 되게 뭐랄까 사실 좀 자유롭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저는 반바지를 입을 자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입지 않는 자유를 선택했어요. 왜? 시험 드는 사람 있을까 봐. 그리고 여러분, 의외로 애들이 솔직해요. 집에 가서 다 말해. 엄마, 안 목사님 오늘 반바지 입었더라고. 생각보다 다리가 이쁘더라. <laughs> 그러니까 막 이게 그러면은 해서 이게 퍼져. 그러다가 담임 목사님이, 안 목사님 잠깐 올라오시겠어요? 아, 뭐지? <laughs> <laughs> 그래서 이게 막 이렇게 들리는 거죠. 마음의 부담이 막 오는 거죠. 여러분, 그런 게 되게 어찌 보면은 목사님으로서의 이미지, 그런 것들이 부담으로 작용한 경우가 있다는 것. 여러분, 이 리더가 굉장히 힘든 역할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뭐랄까, 목사가, 전도사가 또는 회장이, 부장님이 여러분과 똑같은 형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과 동일한 모습을 가졌습니다. 약점이 있어요. 저는 지금까지 완벽한 그러한 목사님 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 생각해볼까요? 되게 여러 목사님들을 여러분 보셨을 거예요. 보면은 마음 가운데 아, 이 목사님도 이러면 참 좋을 텐데 하는 게 꼭 한두 가지는 떠올라요. 그렇지 않던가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예전에 학창 시절에 보면은 아, 목사님 다 좋은데 설교를 좀 짧게 하시지라던가 <laughs> 막 여러 가지 것들이 막 생각났어요. 아무리 좋은 분이라 할지라도 한두 가지 흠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완벽하지 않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래요. 여러분, 제가 이것을 끝 무렵에 왜 말씀드리느냐? 저를 위해서 말한 게 아니라 저 다음에 올 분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저는 이 자리에 설 때 어디에 앉아 있다가 서는지 아세요, 여러분? 여기 있다 나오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제가 설교했습니다 하면 저문을 딱 박차고 여기서 걸어 나와. 어떤 느낌일까요?
멋있다.
<laughs> 멋있다. 그쵸? 멋있죠? 뭔가 짠 출연한 것 같고 막 뮤지컬에서. 근데 그렇게 하지 않은 이유. 여러분, 장로교회에서 목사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같이 앉아있다가 앞으로 터벅터벅 걸어 나온다는 게 어떤 신학적인 의도를 담은 행동이에요. 여러분 모르셨죠? 예, 신학교 가면 신학생 배워요. 별의별 사람 다 있어요. 막 강대상이 뱀 모양이야. 이렇게 해서 꼭대기 설교하시는 분도 있고. <laughs> 옛날 종교개혁 당시에는 요 위에 어떠한 이렇게 바구니 같은 게 달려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지고 거기서 설교했어. 그럼 여러분 이러고 설교 듣는 거야. <laughs> 아, 진짜로. 다른 곳에 있다가 나오면은 어떤 느낌일까요? 뭔가 나랑 좀 달라 보이고 성스러워 보이고 좀 우리와는 뭔가 다른 존재처럼 보여줄 수 있는 신학적인 어떠한 의도를 담은 표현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터벅터벅 걸어 나온다? 여러분 같이 찬양하다가 무슨 의도죠? 여러분 같은 형제 중에 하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약점이 있고 부족한 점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기대하는 목사상의 어떠한 이미지라는 게 있어요. 이게 깨지면 되게 시험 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펼쳐낼 수 있는 선과 그리고 여러분 가운데 한 명이라도 시험 드는 사람이 있을 것까지 고려해서 그 사이 어딘가에 접점을 찾는 것을 여러분의 관계를 통해서 교회 분위기를 통해서 잡아가는 겁니다.
제가 아는 어떤 교회에서 거기 부목사님이 자녀가 초등학생 딸이에요. 어린 초등학생 딸입니다. 근데 어떻게 초등학교 그 주일학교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어떤 남학생이 이 딸의 성기를 만진 거예요. 여러분, 그 목사님은 그 딸의 아빠잖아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상식적으로 여러분, 이거는 뭐 종교적 그런 문제를 떠나서 이게 머리가 돌아가는 일이거든요. 근데 목사님은 어떻게 하죠? 목사이기 때문에 다 나타내지 못하고 대신에 화는 냈죠. 씩씩 성질을 부리면서. 그런데 어떠한 분들은 그걸 보고 아, 목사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그거 가지고 화를 내 라고 하는 얘기가 들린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목사로서 가지고 있는 어떤 이미지와 부딪히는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약점이 있어요. 저는 제 약점이 뭔지 알아요. 그리고 그것은 굳이 말 안 해도 서로 다 아는 문제예요. 아, 저 사람은 저런 게 좀 약점인 것 같아. 서로 알아요. 그렇지 않나요? 예. 그럼 그 약점을 봤을 때 그 약점에 대해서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도 동시에 필요하지만은 어떤 부분은 여러분이 어떤 상대방에 대해서 약점을 느낀다. 그러면 그리고 그 약점에 대해서 되게 절절하게 내가 어떤 필요성을 느낀다 하면은 그 여러분 은사입니다. 은사예요. 무슨 뜻이냐? 그분의 부족한 부분을 여러분의 은사로 채워야 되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볼까요? 저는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런 거를 못 봐요. 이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싶어. <coughs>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은사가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런 은사가 없어요. 자, 그럼 누가 이 일을 할까요? 못 견디는 사람이어야지. 어떻겠어요? 길 다니면 이상하게 쓰레기가 보이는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은사입니다. 어떤 공동체의 어떤 자리에서 부족한 분이 보여요. 그렇죠? 그러면 그건 그 사람의 은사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에게 그거에 대한 마음의 부담을 주시는 거예요. 그럼 그 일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그런 식으로 화합하고 하나 되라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나와 같아 보이는 것을 못 견뎌하죠. 좀 달라야 돼. 우리 중고등부 회장이라면 좀 달라야 돼. 부장이라면 좀 달라야 돼. 여러분, 그런 마음이 어떤 일을 초래할까요? 여러분, 그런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는 문제를 초래하는 거죠. 아니, 우리가 기대한 하나님은 이런 모습이 아니야.
저 문을 박차고 꽝 하고 나타나가지고 저 로마를 무찔러버리고 이스라엘을 다윗과 솔로몬 때 같은 부강한 나라로 만들 그럴 메시아를 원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메시아는 저렇게 무기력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는 자고 차라리 강도를 대신 석방하는 게 나아. 죽여버리는 게 나아. 여러분, 이러한 마음이 거기서 비롯되는 겁니다. 결국 그리스도를 못 박는 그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확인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나랑 같기 때문에 우리가 못 믿었고 좀 불편하고 약장해 보이고 그런 부분도 있지만 그 사람이 나와 같기 때문에 긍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뭘까요? 나와 같기 때문에 나를 이해할 수 있어요. 나랑 동일한 중학생, 고등학생, 나랑 동일한 성도, 나랑 동일한 인간. 공부하느라 스트레스 받고 열심히 직장 다니느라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여러분, 이런 문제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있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어떤 사람을 받아들일 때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공감해주는 사람과 대화하기 쉽잖아요. 그렇죠? 여러분, 어른들과 대화하기 싫은 이유가 뭐죠? 말이 안 통하잖아. 그렇죠? 뭐 대화만 시작하면은 내가 말하는 횟수는 점점 줄고 <laughs> 그분이 일방적으로 말하는 어떠한 인생 수업이 돼버리죠. 그렇죠? 말하고 싶어요. 나랑 말이 통하는 사람과 대화하고 싶잖아요. 그게 되려면 나와 같은 형제 중에서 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한비를 위해서, 박정사님을 위해서, 그 내년도 여러분 같은 선생님들을 위해서, 그리고 저 다음에 올 전도사님 정해졌어요. 오시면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위해 주셔야 됩니다. 나랑 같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 우리의 형편을 아는 존재여야 되는 것. 여러분, 그게요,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나 너네 다 알아. 나 신이잖아. 내가 모르는 게 뭐야. 너, 그거 척하면 척이야. 너 그 문제, 그건 이거야. 내 말 듣지도 않고 다다다다다 우리의 인생을 열거해버리시고 그건 이렇게 될 거야. 저는 그런 하나님이면 되게 숨막힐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계급장 떼고 오셨죠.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그 구유에 놓인다는 그 의미에 대해 설명하셨는데, 구유에 놓인다. 여러분, 저는 오늘 그 설교 들으면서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내가 성인을 낳는데 이 신생아를 어딘가 놔야 돼요. 근데 여러분, 깨끗한 데 놓고 싶겠어요? 더러운 데 놓고 싶겠어요? 이제 막 태어난 신생아를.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구유에 누였다는 것은 여러분 정말 많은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예수님 놀랍게도 그 당시 대단했던 서기관, 바리새인들 그런 사람들 찾아다닌 게 아니라 죄인들을 찾아다녔죠. 세리들을 찾아갔죠. 병든 자를 찾아갔습니다. 낮은 자를 찾아갔어요. 그 사람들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죄가 있으니까. 성전은 죄인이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죠. 예수님께서 성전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시고 이 성전 잘못에 헐어버려 내가 다시 세운다. 그 성전을 찾아가서 성전으로서 성전에 올 수 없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시죠. 여러분, 나와 같은 형제 중에서 그 사람을 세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신비예요. 여러분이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속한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어떤 지도자를 만났을 때 실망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그러나 그게 큰 게 아니라 정말 인간적으로서 벌어질 수 있는 실수라면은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은사로 커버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해 주세요. 그게 여러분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저는 어저께 성탄 발표를 보면서 그동안 우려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있었는데 그게 조금은 해소가 됐어요. 그동안 우려했던 건 뭐였냐면은 내가 언젠간 이 중고등부를 그만둘 텐데 그 전에 내가 이 중고등부에 자리를 좀 잡아놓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 다음에 잡아놓은 자리를 이렇게 좀 더 굳건히 하고 더 부흥시키는 거는 뭐 저 다음 오실 분의 몫이죠. 저는 자리를 잡아놓은 게 목표다. 아, 그런데 되게 아쉽다. 지금 찬양팀은 어느 정도 세워졌고 그런데 저 저학년 애들을 어떻게 그 자리로 끌고 올 수가 있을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박지원 사장님도 얘기 많이 했어요. 저는 좀 가급적이면은 그동안 좀 참여하지 않았던 애들도 좀 참여해서 잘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걸 통해서 서로 좀 친해지고 대화하고 말고가 좀 트이고 서로 이렇게 좀 관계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형성되면 좋겠다라는 것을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된 것 같아요. 물론 아직까지 좀 어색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분들 제가 좀 권고해드립니다. 한 발짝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캐릭터 제가 알아요. 어떻게 먼저 나가? 그쪽에서 먼저 와야죠. 먼저 왔을 때 여러분도 한 걸음 나가주세요. 먼저 왔을 때 어라? 왜 오지 나한테? 나한테 뭐 욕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laughs> 한 걸음 나가서 맞이해주세요. 한마디 툭 뱉으면은 토스 탁 해줘. 오면은 그냥 푹 저쪽으로 <laughs> 스파이크 쳐버리지 말고. <laughs> 예. 그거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의 성품의 그런 문제도 아니고 캐릭터의 문제도 아니고 관계에서 일어나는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송탄제일교회 와서 6년을 사역했습니다. 여기 지금 고2 친구들이 초등학교 6학년 때 제가 처음 왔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아마 여기 있는 분의 상당수는 학창시절 내내 제 설교를 굉장히 많이 들으신 확률이 높아요. 그렇죠? 예, 예. 내가 아직도 기억해. 나 초등학교 저기 뭐야 이제 아마 중고등 간다니까 그냥 가만히 있다가 백진호사님 와, 지금도 이 마음이 이렇게 박혀 있어요. <laughs> 예. 지금도 그런 마음이 살짝 있어요. 내 다음 전도사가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 <laughs> 살짝 있어요. 예, 약간 더 나를 아쉬워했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6년간 저는 사역하면서 여러분과 많은 설교를 나눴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도움을 줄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어요. 6년간 여러분 맡아오면서 여러분 대부분 많은 사람들 저희 설교에 들어왔을 텐데 저는 설교를 통해서 저는 많이 고민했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설교에 회의감을 갖고 계시고 과연 설교로 사람이 변할까라는 얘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이기도 해요. 근데 저는 좀 뭐랄까요, 바보 같게도 설교의 위력을 저는 믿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랬거든요. 여러분 저의 설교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여러분 인생 가운데 어떠한 지혜와 하나님의 은혜와 어떠한 소망들을 발견했다면은 여러분 저에게 큰 기쁨이자 보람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그랬을 설교길 바라고 마지막 설교 잘 들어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중에서 여러분 같은 선지자, 여러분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 그게 서로를 위해서 그 일을 해주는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죠. 우리 기도하실 때 우리 먼저 기도하실 것은 내년도 우리 중고등부를 맡을 우리 박지영 사님과 그리고 한비, 그리고 여러 임원들, 그리고 다음 주에 아마 그렇게 되리라 생각하는데 뽑을 반장, 그리고 우리를 새롭게 인도할 전도사님, 주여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들의 부족한 부분을 봤을 때에 우리의 은사로 동역하며 도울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올 한 해 우리는 교회다라는 표어를 가지고 활동해 왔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교회로서 정체성을 갖기를 원해요. 교회 일원으로서 교회라는 하나님 세우신 공동체 안에 중요한 여러분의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 역할들을 감당해 주세요. 대단한 게 아니라 예배 시간에 자리 지켜주는 거, 출석해 주는 거, 질문에 답해 주는 거, 따뜻한 눈빛 하나 보내주는 거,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들을 순종하는 것, 이것들을 잘 함으로써 우리가 서로를 세워가는 서로를 위한 형제 중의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내년도 지도자와 나 스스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자리까지 왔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우리의 일들을 돌아봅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 일할 사람을 세워주시고 그 일을 맡겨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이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너를 위해 우리를 위해 세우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주여, 우리 모두가 이 형제 우리를 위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 역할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부장님으로 수고하시는 우리 박정사님과 많은 교사 선생님들과 그리고 회장으로 수고하는 한비와 임원들과 그리고 반장과 내년도의 중고등부를 이끌어갈 전도사님, 주여 붙들어 주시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짐을 서로 짊어지며 떠넘기지 않게 하시고 함께 책임을 감당하면서 그 짐이 무겁고 힘든 짐이 아니라 가볍고 기쁨의 멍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처럼 부족한 사람을 이 공동체를 위해 일꾼으로 세워주시고 세워가실 하나님을 함께 확인했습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세우신 일꾼 그리고 내가 해야 될 역할, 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내년도 우리 송탄제일교회 중고등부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반석으로 든든히 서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서로가 서로를 날카롭게 다듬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서로를 빛나게 하는 존재로 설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힘과 능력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매는 줄로 우리를 묶어주시고 그 안에서 함께 자라갈 수 있도록 우리 중고등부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